우리가 사는 세상이 참 불의하고 공의롭지 않다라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불의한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자기도 불의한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자신의 어떤 불의한 삶의 방식에 대한 자기 합리화를 하기도 합니다. 어, 자신만 정직하게 공의롭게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다라고 말을 하죠. 정말 그럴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불의한 세상에서도 나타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이 불의하지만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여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 믿음과 용기가 우리에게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죠. 그래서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그동안 바울의 재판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떠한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무죄 판결을 나지 않고 계속해서 재판이 연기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벨릭스 총독이 바울에게 무슨 뇌물을 받을까 하고 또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바울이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무죄 판결을 하지 않고 이 년이나 재판을 끌었습니다. 이제 벨릭스 총독이 사임을 하고 그 후임자로 베스도라는 사람이 총독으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어, 역사에 의하면 이 벨릭스 총독, 전에 있던 벨릭스 총독은 좀 악한 총독이에요. 어, 그래서 부정부패도 많고 폭군이고 아주 악한 어, 총독이어서 평가가 안 좋았는데, 이 베스도 총독은 이 벨릭스에 비해서는 공정하고 좀 정의롭고 또 성실한 총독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베스도가 총독으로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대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어, 왜냐하면 총독이 어쨌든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유대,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지도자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또 총독의 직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유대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그 만나는 첫 만남의 자, 자리에서 유대 지도자들은 총독에게 부탁을 하죠. 바울이 지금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진행 중에 있는데 가이사랴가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표준 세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유대 사람의 지도자들이 그에게 바울을 고발하였다. 그들은 그에게 줄곧 졸랐다. 예, 총독에게 막 조른 거예요. 그들은 그들의, 그에게, 총독에게 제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올리라고 간청하였다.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들은 길에 사람을 매복시켰다가 바울을 죽일 계획이었다. 바울을 죽이려고, 매복해서 예루살렘 올라오는 그 길에서 죽이려고 총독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잖아요. 율법을 지키는 자들 아닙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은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그러고 바울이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죽여야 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의 중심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저버리고 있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릴 필요가 없다. 그것이 거짓이든 그것이 불의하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떠한 것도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목사님, 목적이 좋으면, 그 뜻이 선하면 그 뜻을, 그 목적을 이루는 과정은 좀 약간 불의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어, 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돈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돈을 쓰는 게 중요하지 어떻게 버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하고 그 일이 어떠한 그 일이 그 뜻이 좋다 할지라도 그 목적과 그 뜻을 이루는 과정이 공의롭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불의가 가득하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자신의 불의한 행동을 합리화해서는 안 되죠. 베스도는 합리적이고 공정한 재판 절차를 밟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지도자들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어, 물론 이 베스도 총독은 이 유대 지도자들이 바울을 그렇게 죽이기 위해서 부탁했다는 걸 모른 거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한 겁니다. 어, 예루살렘의 재판을 받게 해주세요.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제 곧 가이사랴로 내려가기 때문에 가이사랴에서 재판받으면 됩니다. 굳이 또 바울 보고 여기 올라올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거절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세상 지도자를 통해 세상의 어떠한 질서에 따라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총독을 통해서 지금 바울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세상은 여전히 불의하죠. 불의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베스도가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그동안 미뤄졌던, 이 년 동안 미뤘던 바울에 대한 재판을 시작을 합니다. 바울의 재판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유대 지도자들이 또 내려오죠. 그들은 이 년 전과 똑같이 바울이 어떠한 죄를 짓지 않았지만 바울이 죄를 지었다라는 거짓 증거와 모함을 합니다. 그러나 아무런 증거를 내세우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칠 절입니다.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뭐 당연하겠죠. 바울이 죄를 징계, 지은 것이 없는데 어떻게 무슨 증거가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에 대한 어떠한 죄에 대한 증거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유대 지도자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바울을 죽이기 위해 거짓과 모함을 계속해서 합니다. 하지만 이 로마 법정에서는 바울이 무죄임이 밝혀지는 것이죠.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왜 씁쓸했냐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는 그 유대 사회의 그 가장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산헤드린 공의회, 그 산헤드린 공의회는 그 당 유대 사회의 가장 중요한 어, 결정기구잖아요. 그러면 어, 다른 사람들보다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재판의 기준으로 삼는다고 하는데 가장 공정하고 가장 정의롭게 재판을 해야 할 산헤드린 공회가 불의와 악으로 가득 찼고 오히려 세상 법정, 로마 법정이 오히려 더 공의롭고 정의롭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참 씁쓸했습니다. 마치 이것이 이렇게 오버랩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한국 교회와 지금 세상과 모습이 이렇게 비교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어떠한 모임과 단체보다 더 정의롭고 더 공의롭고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과연 어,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러겠지만 어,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싸우고 다투고 분열과 분쟁이 있고요. 어, 세상의 동창 모임보다도 못한, 그래도 세상의 동창들은 그렇게 어, 헐뜯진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 그렇게 비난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모함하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어, 안타까운 일입니까? 실제로 교회 안에 분쟁과 다툼으로 인해서 어, 세상 법정으로 고소고발하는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우리 노회에서도 그러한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 안에 갈등이 있어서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못해서 세상 법정으로 세상에서 서로 고소고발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교회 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정의롭게 공의롭게 한다면 다 해결될 텐데 그것이 안 되니까 각자가 정의롭지 못하다고 생각하니까 세상 법정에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무슨 뜻이에요? 교회보다 세상의 법정이 더 정의롭고 공의롭다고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한국교회의 모습이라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지금 어느 교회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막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고 다른 교회는 나쁘다, 그걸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모습이 있는지 우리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는데 정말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정의롭고 공의롭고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그 로마 법정을 통해서 바울의 무죄를 드러내 주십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팔 절입니다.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어, 바울은 자신의 무죄임을 증명하고 있어요. 어, 당연히 뭐 죄가 없으니까 어, 자신의 무죄를 당당하게 증명해낼 수 있죠. 이제 판결이 곧 끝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 년 동안 계속 재판이 지연되면서 바울의 죄를 지적했지만 아무런 증거를 찾지 못했어요. 이제 비로소 야, 바울이 생각했을 겁니다. 이제는 내가 무죄로 풀려나겠구나. 이제는 판결이 나겠지. 그런데 갑자기 이 베스도 총독이 바울에게 무죄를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가서 다시 재판을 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 구 절이에요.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지금 베스도는요, 바울이 죄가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로마법에 의하면 죄가 없어요. 그러나 풀어주면 지금 유대 지도자들이 자기를 미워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죄가 없는 바울을 예루살렘의 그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에 세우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불의합니까? 벨릭스가 그럴 거라고 생각했지만 베스도마저, 이 베스도 총독마저 그렇게 나름대로 정직하다는 그 베스도 총독마저 그렇게 바울을 불의하게 내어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죠. 그러나 이것이 현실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역시나 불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분명히 유대 지도자들이 이 베스도 총독에게 뇌물을 주었거나 어떠한 협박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베스도의 마음이 바뀌어서 어, 이렇게 유대 지도자들의 그 뜻을 따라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때 바울은 총독과 유대 지도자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이걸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였다. 나는 지금 황제의 법정에 서 있습니다. 나는 여기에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각하께서도 잘 아시는 대로 나는 유대 사람에게 조금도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만일 내가 나쁜 짓을 저질러서 사형을 받을 만한 무슨 일을 하였으면 죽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의 고발 내용에 아무런 근거가 없으면 어느 누구도 나를 그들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나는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바울은요, 총독의 눈치를 하나도 안 봅니다. 만약에 바울이 자신이 지금 이 무죄가 빨리 증명되고 이 감옥에서 나오는 것이 목적이라면 바울은 어떻게 해야 돼요? 총독의 비율을 맞춰야죠. 총독의 눈치를 봐야죠. 왜? 총독의 힘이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바울도 뇌물을 써야죠. 뇌물을 써가지고 총독님, 제가 죄가 없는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예루살렘으로 가면은 저 억울하게 재판을 받고 제가 죽임을 당합니다. 저 너무 억울합니다. 총독님, 제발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요번에 잘만 되면 제가 나중에 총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뭔가 이렇게 거래를 하거나 총독이 자기를 좀 도와주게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불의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불의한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알기에 로마 시민권의 권리인 황제에게 상소하는 권리를 사용합니다. 자신이 무죄이기 때문에 이 불의한 재판이 이루어지는 예루살렘에 갈 수 없다라고 하면서 나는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내 권리를 이용해서 황제에게 상소하겠다라고 담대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당당한 모습입니까? 바울은 총독도 로마 황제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당당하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바울아, 네가 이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네가 나를 증언해야 한다. 너는 로마로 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로 가기 위해 황제에게 상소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고집불통이 돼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어떠한 제안을 했을 때에 어, 누군가 어떠한 제안을 했을 때 그냥 듣지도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어, 가면 안 되죠. 늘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단호함도 필요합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착해서 거절을 못해요. 누가 이렇게 불의한 방법으로 얘기해도 싫다고 하거나 안 된다고 하면은 또 상처받지 않을까 해서 거절을 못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여러분 때로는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단호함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담대하게 단호하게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에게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표준 세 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내 친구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다음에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죽인 뒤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권력 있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세상의 왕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은 너희 목숨을 거둬갈 수는 있다. 죽일 수는 있다. 하지만 너희 영혼을 건드릴 수는 없다. 너희가 진짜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몸만 죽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심판하시는, 지옥에 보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분을 두려워하라. 바울은 총독이 두렵지 않고 황제가 두렵지 않은 거예요. 죽는 게 두렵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운 거죠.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은 당당하게, 담대하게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 그리고 그 세 친구들, 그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바벨론에서 우상이 가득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상 숭배를 해야 합니다. 우상 숭배를 하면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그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기로 결단을 하죠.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겠다고 했어요. 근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붙잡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났습니다. 그 다니엘 세 친구에게 얘기합니다. 지금이라도 금신상, 내가 만든 금신상에 절한다면 살려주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불태워 죽이겠다. 그때 다니엘 세 친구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니엘 삼 장 십육 절 십팔 절이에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지켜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왕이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이러한 당당함, 여러분 이러한 담대함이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온 거죠. 불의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에 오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바울이 요청한 황제에게 상소하겠다는 걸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로마 법이기 때문에. 로마 법이기 때문에 그것을 따라줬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데 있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지는 않았어요. 어, 이런 분이 계세요. 아, 저는 몰라요. 저는 다 맡겼습니다. 아, 어떻게 알아서 하겠죠. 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죠. 저는 다 맡겼습니다. 하나님께 맡겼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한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내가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 내가 빨리 무죄를, 무죄로 판결받아서 로마로 가야겠다. 그런데 지금 여건이 계속해서 안 되지 않습니까? 이 년 동안 재판이 미뤄졌잖아요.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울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기에게 처해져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로마로 가는 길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것은 황제에게 상소하는 거예요. 만약에 벨릭스가, 그 전 총독이, 또 지금 베스도 총독이 바울이 바울의 무죄를 선언하고 풀어줬다라면 바울은 로마로 가는 길이 지금처럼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면서 로마로 가도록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지금 불의한 세상 속에서 불의한 총독이 불의한 방법으로 바울을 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불의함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것이 뭡니까? 그 모든 것 속에는 불의한 세상도 포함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 세상이 이렇게 불의한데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고 됩니까? 세상은 불의한데 말씀대로 살아도 안 됩니다. 불의하게 살아야 돼요. 세상 방식대로 살아야 돼요. 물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왜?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불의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을 그 베스도 총독의 그 불의한 결정 속에서 황제에게 상소하는 길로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세상 어떻습니까? 불의합니다. 공의롭지 못합니다. 정말 불합리한 게 너무 많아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러한 불의와 불합리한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 불의한 세상 속에서 불의한 방식으로 살아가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불의함을 합리화하지 않는 겁니다. 핑계를 대지 않는 겁니다. 어, 세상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바보스럽고 미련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공의롭게 하루하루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바울을 로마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불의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며 정직하게 공의롭게 핑계대지 않고 자기를 합리화시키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